제구 회 경상남도 도지사기 족구대회 개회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사회를 맡은 경상남도 족구연합회 김철근 사무국장입니다. 먼저 개회선언이 있겠습니다. 개회선언은 사천시 족구연합회 김성주 고문님께서 하시겠습니다.
예, 추운 날씨에 많이 동원 여러분들 많이 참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부터 제구 회 경상남도 지사기 족구대회 개회를 선언합니다.
네, 다음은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선수단 여러분은 단상 앞 국기를 향해 주시고 내빈께서는 일어서셔서 앞 국기를 향해 주십시오. 전체 국회대 경례 바로 내빈께서는 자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오늘은 오늘 이 자리에 막 바쁘신 가운데 참석하신 내빈 소개를 올리겠습니다. 소개는 사천시 족구연합회 맹기윤 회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사천시 족구연합회장 명기윤 인사드립니다. 봄내음 물씬 풍기는 춘삼월에 우리 사천시를 찾아주신 경상남도 족구동호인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을 합니다. 아, 오늘 제구회 경상남도지사기 대회를 축하해 주시기 위하여 참석해 주신 내외 귀빈분들을 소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분 한 분 소개 올릴 때마다 뜨거운 환영의 박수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우리 지역 국회의원이시며 생활체육에 무한한 애정을 가지고 계시는 여상규 국회의원님 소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경상남도 홍육표 체육회장님을 대신하여 배희욱 사무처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다음은 사천시 체육지원과장 허태욱 과장님 소개 올립니다.
다음은 우리 족구 동호인들 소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경상남도 족구 동호인의 수장이시며 회장님을 계시는 김천영 도연합회장님 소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경상남도 족구연합회 수석부회장이신 장, 장영환 수석부회장님 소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진주시 족구협회 김영대 회장님 소개 올리겠습니다. 이어서 양산시 족구연합회 병강섭 회장님 소개 올리겠습니다. 이어서 창원시 족구연합회 백성환 회장님 소개 올리겠습니다. 다음은 거창군 족구연합회 이종희 회장님 소개 올리겠습니다. 다음은 남해군 족구연합회 전상복 회장님 소개 올리겠습니다. 이어서 고성군 연합회 강용순 회장님 소개 올리겠습니다. 다음은 의령군 족구연합회 제신두 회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다음은 산청군 연합회 원봉수 회장님 소개 올리겠습니다. 다음은 창녕군 연합회 구강석 회장님 소개 올리겠습니다. 다음은 합천군 연합회 김건중 회장님 소개 올리겠습니다. 다음은 함양군 연합회 김혜민 회장님 소개 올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 사남면 체육회 조성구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번양면 체육회 왕기관 회장님 소개 올리겠습니다. 예, 조금 늦게 참석하셨습니다. 우리 지역 시의원이신 윤형은 시의원님 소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상으로 내빈 소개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다음은 전년도 우승팀으로부터 우승기 반납이 있겠습니다. 경남족구연합회 김천영 회장님께서 받으시겠습니다. 우승기 반납.
예, 다음은 본 대회를 유치하신 송도근 사천시장님을 대신하여 허태중 체육지원과장님께서 환영사를 하시겠습니다.
아, 여러분, 제구 회 경남도지사기 어, 족구대회에 참석해 주신 각 시군 선수단님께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어, 우리 시는 어, 떠오르는 도시 사천입니다. 어, 송도근 시장님 중심으로 해서 이십만 강소도시 육성을 위해서 정말 어, 공무원, 구백여 공무원과 함께 정말 열심히 어, 노력하고 있습니다. 특히 오늘 어, 배희욱 그 처장님하고 김천영 그 연합회장님께서 우리 사천시를 방문해 주셨습니다. 감사하다는 말씀드립니다. 정말 오늘 하루 즐겁게 희망차게 즐기시고 오늘 하루 파이팅 하십시오. 정말 환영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중간 내빈 소개에 빠진 분이 있어 올립니다. 우리 하동군 족구연합회 권, 권덕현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다음은 경상남도 족구연합회 김천영 회장님의 대회사가 있으시겠습니다.
예, 여러분 대단히 반갑습니다. 경상남 족구연합회장 김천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오늘 우리 저희 족구 동인들을 위해서 이렇게 큰 대회를 열어주신 우리 홍준표 지사님께 진심으로 감사해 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또 지사님 대신해서 우리 배기욱 처장께서 이렇게 참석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 사천은 송도근 우리 시장께서 족구의 열렬한 팬이시자 선수이십니다. 그래서 오늘 또 이렇게 뜻깊은 사천시에서 도지사배를 개최되는 것을 우리 족구 동인들 여러분께 시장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에, 오늘 또 이 대회를 또 이렇게 열어주신 우리 맹기훈 우리 사천시 연합회장님께도 우리 관계자 여러분과 다 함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이천십육 년도 족구 대회가 이렇게 큰 대회가 이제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오늘 또 날씨가 봄 날씨 않게 조금 서늘한 날씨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오늘 대회를 몸 안 다치고 아무 무탈하게 대회를 끝내주시고 또 겨울에 이 운동하지 못한 걸 오늘 마음껏 기량 발휘하시고 우리 족구 도인들이 단합이 될 수 있는 그런 한마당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아무 사고 없이 잘 게임하시고 또 돌아가셔서 우리 족구만 사랑할 줄 아는 그런 우리 족구 도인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다음은 경상남도 체육회 홍준표 회장님을 대신하여 배이욱 사무처장님의 격려사가 있겠습니다.
여러분 만나 뵈어서 반갑습니다. 먼저 오늘 그 저 본 대회에 경상남도 체육회장이신 홍준표 지사님께서 어, 직접 오셔서 축하와 격려를 드리는 것이 도리입니다만은 어, 바쁘신 일정 관계로 사무처장인 제가 와서 어, 양해해 주시면 대단히 고맙겠습니다. 생활체육 족구 동호인 여러분 그리고 내빈 여러분 대단히 반갑습니다. 에, 만물이 생동하는 희망찬 새봄을 맞이하여 제구 회 경상남 도지사기 생활체육 족구대회가 이곳 사천시에서 열리게 된 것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먼저 대회를 위해 많은 지원과 성원을 아끼지 않으신 홍준표 경상남도 지사님과 송도근 사천시장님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대회 준비를 위해 많은 애를 써주신 김천영 우리 경남족구연합회장님과 명기윤 사천시 족구연합회장님을 비롯한 관계자 여러분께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경남의 족구 동호인 여러분, 인생 백 세 시대를 맞아 건강한 삶을 영위하는데 생활체육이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생활체육은 모든 사람들을 위한 스포츠로 어, 개인의 건강뿐만 아니라 행복의 근간이며 국민의 기본적인 권리입니다. 생활체육의 활성화 여부는 선진 복지국가를 가늠하는 중요한 척도가 되고 있습니다. 어, 저희들 족구 종목은 우리 민족 고유의 전통의 맥을 이어온 구기 종목으로서 일상생활 속에서 남녀노소 누구나가 쉽게 참여하고 즐기는 대중적인 스포츠로 도민들의 체력 증진은 물론 건강한 사회 분위기 조성에도 큰 몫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저희들이 지난해 삼월 대한체육회와 국민생활체육회를 통합하는 국민체육진흥법에 의거 지난 이월 이십구일 경남체육회와 경남생활체육회가 한 가족이 되어 새롭게 출범하였습니다. 이를 계기로 어, 통합 경상남도 체육회는 경남체육의 전반을 아우르는 전문체육과 생활체육이 상생 발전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모쪼록 평소 연마한 실력, 실력을 유감없이 발휘하시고 동호인 여러분들의 친목을 돈독히 하는 축제와 화합의 장이 되기를 기대하며 오늘 참석하신 모든 분들의 가정에 건강과 행복이 늘 충만하시기를 기원드리면서 오늘 처음으로 제가 통합사무처장을 맡으면서 이 큰 이 우리 도지사기 족구대회에 처음 참석을 했습니다. 대단히 반갑습니다. 앞으로 어, 다시 한번 이런 큰 행사에 참석을 해서 여러분들과 같이 얼굴 뵙기를 바라면서 예, 격려에 가름하고자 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다음은 사천지역 국회의원이신 여상규 의원님의 축사가 있으시겠습니다.
예, 사천 남해 하동 국회의원 인사드리, 여상규 인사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정말 환영합니다. 아, 특히 이, 이 우리 남해에서 오신 족구 동호인 여러분, 그리고 하동에서 오신, 오신 동호인 여러분 더욱 환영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예. 정말 오늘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예, 다음은 선수 및 심판 대표의 선서가 있겠습니다. 대표단은 앞으로 나오시기 바랍니다. 저기 우리 사무처장님과 김천영 회장님께서 좀 나와주시면.
예, 이상으로 제구 회 경상남도지사기